그러면은 어, 엑스레이라는 게 사실 보이지가 않는데 어떻게 어떻게 누가 이렇게 발견을 했나요?
뭐야? 너 도대체 뭐야? 왜 말 못해? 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냐고?
안녕하세요. 바텍네트웍스의 홍보팀 유우성입니다.
저는 레이언스 영상개발팀 연구원 이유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보이지가 않는데 어떻게 어, 누가 발견을 했나요?
엑스레이를 발견하게 된 건 이제 뢴트겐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굉장히 우연한 계기로 발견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이 사람이 실험을 하려고 어, 유리 그 음극관이라는 이렇게 유리관이 있거든요.
네.
유리관이니까 당연히 안에서 어떤 이제 안에서 뭘 발생시키고 하는 게 눈에 다 보였겠죠.
네.
근데 그걸 막으려고 이제 이제 바, 그 거기서 발생하는 게 바깥으로 새어 나오는 걸 막으려고 이 사람이 검은 마분지를 가지고 그 음극관을 전부 다 감쌌어요.
유리관이 있는 거를 검은 마분지로.
네, 마분지로 덮었다.
네.
네. 그러고 이제 방 불도 다 끄고 어두운 환경에서 이제 실험을 해보자 하고 실험을 했는데, 어, 이 분명 내 생각대로라면 여기서 나오는 발생되는 어떤 것은 마분지로 다 가려져서 내 눈에 보이지 않아야 되는데 그걸 검출할 수 있는 이제 어떤 시료, 도료가 발라진 판을 저기 멀리 있는 의자에 놔둬, 놔두고 있었는데, 네, 내가 실험을 할 때마다 전류를 딱 흐르게 해줬더니 저, 전기를 딱 켜니까 저쪽 멀리 있는 그 감광판에서 빛이 번쩍번쩍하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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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상관없는 데에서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나는 지금 마분지로 이 음극관을 전부 다 감쌌단 말이죠. 이 모든 것은, 그렇죠.
빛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모든 것은 이 음극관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기 멀리에 있는 의자 위에서 빛이 반짝반짝 하더라.
아,
어, 뭐지? 내가 잘못 봤나? 이러고 전기를 다시 껐는데 당연히 빛이 사라지고, 내가 전기를 다시 넣었더니 다시 빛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그쵸. 음,
어, 이건 뭔가 내가 알고 있던 것 이외에 다른 내가 지금까지 보지 못한 뭔가가 새어나온다.
네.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고, 일단 그 정체를 모르니까 어, 우리는 이제 미지의 무언가를 얘기를 할 때 X를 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 사람도 아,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광선인데 내가 이름을 붙이긴 붙여야겠고 아직은 뭔지 모르니까 엑스레이라고 붙여야겠다 해서 네, 엑스레이라는 이름을 맨 처음 붙이게 되었습니다.
엑스레이. 네.
뭐 저희도 사실 지금은 엑스레이의 정체가 무엇인지 우리 전부 다 알고 있지만 어, 뢴트겐 맨 처음 붙인 이름대로 음, 약간 전부 다 아직도 엑스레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 있죠.
음, 이 사람이 엑- 렌트겐인가요?
네, 네.
이 사람입니다.
어,
맨 처음에 그 엑스레이를 발견을 했을 때, 어, 사실은 그 맨 처음에 엑스레이를 발생시키는 장치인 그 유리관, 음극관을 이용한 실험을 동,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때 과학자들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고, 네, 그냥 굉장히 흔한 실험 도구였던 거죠.
네. 아, 그 시저, 그 시대에 뭔가 음극관을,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이 현상을 보고 이제 남들은 흔하게 사용하는 실험 도구지만 거기서 뭔가 남들은 눈치채지 못한 이제 내가 뭐 제일 처음 발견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연구에 몰두를 했고 맨 처음 엑스레이를 발견한 지 오십 일 만에, 단 오십 일 만에 논문을 발표를 했다고 해요.
음, 오십 일 만에요?
네. 이게 오십 일 굉장히 정말 논문 쓰기엔 굉장히 짧은 시간이거든요, 정말.
<laughs> 저 논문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네, 네. 정말, 정말 짧은 시간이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 당시에 동료 과학자들도 전부 다 사실 엑스레이가, 그러니까 엑스레이 때문에 저런 뭐 감광판이 번쩍번쩍거리고 하는 현상을 못 본 건 아니었지만 다들, 아, 그냥 내 감광판이 내가, 내, 내가 가지고 있던 감광판이 쓸모 없어져 버렸어.
네. 아,
고장났어. 아니면 실험 장치가 불량이야.
음, 네네.
이렇게만 생각을 했다고.
아,
그런 뒷이야기가 있죠. 이 장치가 뭐냐면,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음극관?
네. 자, 이게 바로 뢴트겐이 고안한 사진기예요.
네.
눕혀서 달아놨어요. 왜냐면 아래쪽에 이제 손을 놓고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요.
아,
방사선을 연구한 과학자 중에 마리 퀴리가 있죠.
그쵸.
처음에 라듐을 발견했을 때 그 라듐에서 나오는 방사선은 굉장히 신비로운 푸른 빛을 띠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어,
액세서리처럼 바른다던가.
몸에.
네, 몸에 그 지금으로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요. 그 당시에 식약처 같은 게 있었다면, <laughs> 어, 이거 막아줬을 텐데, 이거.
<laughs> 네, 에프디에이, 네.
<laughs>
자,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laughs> 클릭, 클릭, 클릭. 엑스레이 오 분 컷! <laughs>